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 밤 열한 시 사십일 분, 밤 열한 시 사십일 분, 수요일 밤이에요. 어, 굉장히 긴 그 휴가철이에요. 그래서 거의 한 이 주 동안 휴가예요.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가나안 이 차 영구 이주하는 그 내용이 있는데, 아브라함 칠십오 세에 창세기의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천팔백칠십일 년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하란의 아비 데라 백사십오 세 아비 데라를 떠나서 가나안으로 영구 이주한다는 그 내용이 있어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 천팔백칠십일 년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때 하란에 살고 있는 아비가 백사십오 세인데 그 아비 데라를 떠나서 가나안으로 영구 이주한다. 자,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을 잘못 이해를 하면 아비 데라가 사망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어요. 그 위전에, 위, 위, 윗절에 데라가 이백오 세로 사망하니라 그래놓고 십이 장 일 절에 아브라함이 뭐 이주하는 얘기라니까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을 잘못 이해하면 아비 데라가 사망한 이후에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가나안 이주할 것으로 오해할 수 있다. 실제 얘가 영문판 리빙 바이블 초판 천구백칠십이 년에서 칠십사 년판 인쇄한 거 Genesis 십이 장 일 절에 이렇게 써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써 있어요. 이렇게 아브라함의 아비가 사망한 후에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시작을 해요. 라고 번역을 해서 오류가 있는데 요거는 어, 그 다음, 그 다음 판에서는 이제 이것이 삭제가 됐어요. 아비 데라 백사십오 세가 아직 생존하고 있을 때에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 아브라함이 친척들이 거주하는 하란, 하란, 하란을 떠나서 이제 하란에는 아브라함이 오십이 세에서 오십오 세까지 또 칠십 세에서 칠십오 세까지 아브라함이 살았던 그 하란이에요. 갈대아 우르에서 정치적 망명을 해서 하란을 이주한 지 이십삼 년 차, 그래서 가나안을 영구 이주했다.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하란으로 돌아간 방문 기록은 전혀 없다. 이삭도 거기로 간 기억이 없어요. 자, 하란에 오십일 년째 거주하는 아비 데라가 백칠십삼 세, 또 둘째 형 나홀이 백삼십사 세. 이 사람들이 아브라함 백삼 세 때, 이삭 세 살 때 젖되는 날 잔치에 참석한 기록이 있다. 팔레스타인의 거주, 아직 도시가 형성되기 전에 브엘세바 지역으로 이해한다. 자, 천팔백사십삼 년 이살의 야살의 책 영문 번역 및 한글판에는 팔레스타인 거주한 것으로 아직 도시 형성 전의 광야 브엘세바 지역으로 이해한다. 아브라함이 백삼 세, 이삭이 삼 세 젖되는 날 잔치에 오십일 년째 거주하는 하란에서 데라가 백칠십삼 세, 나홀이 백삼십사 세, 그랄왕 백오십육 세, 예루살렘 땅에서 큰 조상 살렘 땅의 왕 멜기세덱 창세기에 이렇게 해서 제사장 셈이 사백구십삼 세, 증손자 에베르가 삼백이십팔 세 등 여러 사람이 이삭의 젖되는 날에 잔치에 참석을 했다. 자, 야살의 책 이십일 장 사 절, 이삭 젖되는 날에 잔치에 참석한 사람들이에요. 그 아이가 자라고 젖을 때니 이삭이 세 살 때 젖되는 날에 아브라함의 큰 잔치를 베풀었다. 오 절, 이에 예루살렘 땅에서 큰 조상 살렘의 왕 멜기세덱 제사장 셈과 사백구십삼 세 에베르와 그 살렘의 위대한 모든 사람들과 팔레스타인의 그랄 땅의 왕 아비멜렉 백오십육 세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군대 장관 비골과 그 잔치를 먹고 마시기 위해서 왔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세 살이 젖되는 날에 큰 베푼 잔치였더라. 아브라함의 아버지 육 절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백칠십삼 세, 그 형제 나홀이 백삼십사 세, 그들이 그들에게 속한 모든 자들과 함께 하란으로부터 왔다. 직선거리만 해도 총 팔백오십 킬로미터 장거리 여행을 부지런히 걸어서 이십칠 일 거리, 더구나 노인들이 있다면 가축 및 여행 중에 먹을 식량 운반 천천히 걸어서 두 달은 걸릴 그런 거리인데, 이는 사라 구십삼 세에게서 아들 이삭이 세 살 태어났다는 것을 듣고 그들이 크게 기뻐했기 때문이다. 칠 절 이, 이에 그들이 아브라함 백삼 세에게 왔고 이삭이 젖을 뗀 날에 아브라함이 베푼 잔치에 참석하여 먹고 마셨다. 데라가 백칠십삼 세, 나홀 백삼십사 세, 아브라함과 함께 즐거워했고 그들이 그와 함께 팔레스타인에서 여러 날, 여러 달로 이렇게 보여요. 머물렀다. 멀리 하란 땅에서 가나안 아직 브엘세바 도시가 생기기 전에 팔레스타인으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출생 후 삼 년 젖되는 날 축하하러 온 아비 데라, 형 나홀 걸어서 팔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걸리는 거리, 장거리 여행을 했다. 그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태어난 첫 해 루의 아들 스룩이 죽었다. 스룩 이백삼십 년을 살고 죽었다. 야살의 책 십삼 장의 이십이 절 여호와께서 하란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을 때 그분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네게 이십 년 전에 아브라함 오십오 세 때 말하기를 해서 이렇게 보면 자 천팔백사십오 년 이삭이 한 살 그랄을 떠나서 남동쪽으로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브엘세바 팔레스타인으로 기록되어 있고 이미 이주한 것 추정하는데 야살의 책 영문 번역본에 이삭이 삼 세 젖되는 날에도 팔레스타인을 이렇게 기록, 어, 거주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개인 기록 영문판에는 팔레스타인을 기록 그랄에서 남동쪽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도시명이 붙기 전에 평야 광야 브엘세바로 이해한다.
천팔백사십삼 년 야살의 책 영문 번역 및 한글판에는 팔레스타인의 거주, 아직 도시 형성 전에 광야 브엘세바 지역으로 이해한다. 아브람이 백삼 세, 이삭이 삼 세, 젖되는 날 잔치에 참석했다. 하란에서 데라 백칠십삼 세, 나홀 백삼십사 세, 그랄 땅의 왕 아비멜렉 백오십육 세, 예루살렘 땅에서 큰 조상 살렘의 왕 멜기세덱 제사장, 야살의 책에 셈이 사백구십삼 세, 셈의 증손자 에베르가 삼백이십팔 세가 젖되는 날에 참석을 했다. 자, 야살의 책에 이십이 장에 나오는 얘기인데, 데라가 백팔십 세에 또 다른 아내 벨릴라하고 혼인했다. 자, 삼십일 절, 야살의 책 이십이 장 삼십일 절, 나홀과 아브람의 아버지 데라가 백칠십구 세쯤, 당시 아브람이 백구 세에 나가서 그 데라가 백구십 세 노년에 또 다른 후처 아내를 취하였으니 그녀의 이름이 베릴라였다. 천팔백삼십육 년 기원전 그녀가 임신해서 그에게서 아들을 낳았다. 그 데라 백팔십 세, 그가 이름을 조바라고 불렀다. 천팔백삼십육 년 삼십이 절, 데라가 백팔십 세에 조바를 낳은 후에 이십오 년을 더 살았다. 데라가 백팔십 세, 아브람 백십 세, 이삭이 백십 세. 자, 천팔백십일 년 삼십삼 절, 그리고 데라가 이백오 세 그해 죽었으니 아브람이 백삼십오 세, 그 아들 이삭이 태어난 지 삼십오 년 되는 해였다. 천팔백삼십일, 천팔백십일 년 데라가 죽을 때 그의 나이가 이백오 세였다. 그가 하란에 묻혔다. 천팔백육 년 데라의 아들 조바가 삼십 년을 살고 그가 이 아들 세 명의 아들의 아비가 되었다. 그러니까 아, 아람이 두 살, 아기스가 한 살, 메릭이 한 살 이렇게 해서 이 아람 요 사람을 좀 잘 봐야 돼요. 자, 데라의 아들 조바가 그 아들 아람의 세 아내가 있었다. 그 요 사람 아주 잘 풀렸어요. 아주 그가 열두 아들을 또 세 딸을 낳았다. 세 아내에게서 그 열두 아들 세 딸을 낳았다. 여호와께서 조바의 아들 아람에게 부와 재산 많은 가축대 소양을 주셨으니 그 사람이 크게 번성하였다. 조바의 아들 아람과 그 형제와 그의 모든 식구가 하란을 떠나서 그들이 찾을 수 있는 곳에 거하기 위해서 나갔으니 그들의 재산이 하란에 같이 머물기에는 너무 많았기 때문이었다. 그들이 더 이상 나홀의 자녀들 그들의 형제들과 같이 살 수가 없었다. 조바의 아들이 하람의 그의 형제들과 함께 나갔다. 그들이 동쪽 나라 향하고는 먼 곳에 한 골짜기 발견하고 거기에 그, 그래서 그들이 거기에서 한 성읍을 건설하고 그것의 이름을 맏형 아람의 이름을 따라 불렀으니 그것이 오늘날까지 아람, 아람 조바다. 아람, 아람 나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여기까지.